찍는겨? 음. 하, 이게 말이 엉켰어. 응? 제가 지금 막 사실 컨디션이 말이 아니야. 응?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깔끔한 모습 보이려고 아침에 사우나도 갔다 오고 어제 머리도 깎고, 응? 어, 그러고 있는데 어제 밤에도 많이 아팠어요. 꼭 밤 한 시 정도 되면 많이 아파, 진짜로. 막 한 다섯 시, 한 세 시간, 네 시간 통증이 심해. 병원에 갔는데 몸에 사리가 생겼대요. 쓸개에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돌이 생겼대요. 아, 그래서 어제 씨티 찍고 왔거든요. 또 응급실 제가 최근에 한 달 동안에 두 번 갔었고, 저녁만 되면 아파서 요새 밤만 되면 겁나. <clears throat> 그래서 삼십일 일 날 정도에 다시 외과 진료 수술 스케줄 잡고 팔월 초에 수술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아파. 의사가 뭐라고 하느냐. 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응급실에 갔을 때는 우리 와이프하고 가는데, 우리 와이프한테 정말 내가 그 친구 길거리에서 초이스 했어요. 아, 평생지기 동지로 친구인데 병원을 가는데 <clears throat> 나는 아파 죽겠고 대굴대굴 굴르고 있는데 유튜브 보고 있어. 그러니까 방법이 없잖아, 와이프도. 응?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꿈에도 한 번도 안 나타나. 십 년 됐는데. 아, 인간은 그냥 천상천하 유아 독존. 나. 응? 아무도 나를 대신할 수 없다. 죽으면 끝이다. 어제는 정말 아픈데 약을 사, 진통제를 병원에서 줘가지고 먹었어요. 그래서 혼자 자, 밤 두 시니까 자는 거 깨울 수도 없고 혼자 어떻게 막 거실을 돌아다녀 가면서 조금 진정을 하려고 했더니 나오더라고. 그러더니 약을 진통제를 먹었는데 내가 계속 아프고 그러면 본인이 피곤할 것 같으니까 약을 하나 진통제를 더 먹으래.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응? 그러니까 진통제를 삼십 분 만에 두 개를 먹었어. 하... 병원에 갔는데 처음에는 이걸 발견을 못했어요. 그러더니 의사가 여기를 이렇게 누르더라고. 아파요? 그랬더니 아파. 요 옆에 누르니 아파요? 아파. 요 밑에를 누르니까 아파? 안 아파. 응?
그러더니 자기들 의사들은 경험이 있으니까 짐작하는 바가 있나. <clears throat> 초음파를 해보재. 오, 배, 배가 나왔다고 임신됐나? 하여튼 초음파를 해보더니 초음파가 참 기계를 댔더니 돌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어제는 씨티 찍어서 확인을 했어. 응? 뭐 이건 개인적인 일입니다. 근데 이 주식도, 주식도 살만한 자리가 있어요. 사지 말아야 될 자리가 있고 팔아야 될 자리가 있고, 특히 우리나라 장. 예? 정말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세 시간 저하고 강의를 끝나면 이제 막 시작하고 배우고 배우려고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고, 정말, 음? 뭐 오 년, 십 년씩 정말 주식에 돈을 다 잃고 고생하신 분들, 경험자들도 계시고, 또 오늘은 주식쟁이, 이 타 유튜브, 타 리딩방 이쪽에서 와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여기 가끔 와요. 그런데 그런 사람 오늘은 안 보이는 것 같아. 지난번엔 젊은 애 두, 두 명이 비엠더블유 벤츠, 벤츠 타고 딱 보니까 삼십 대 초반인데 리딩방 애들이 온 것 같다. 그러더니 중간에 가더라고. 밥 먹고 가라고 했더니 그냥 가. 응? 자, 주식은 정말 살만한 자리에, 살만한 자리가 있다. 위치. 저는 요즘에 뭘 보냐. 이 차, 이 여러분들이, 저는 기업 분석 안 합니다. 재무제표 안 봐요. 그 이유는 뭐냐? 저는 오늘 사면 오늘 오르면 팔 거고, 오늘 안 오르고 이거 앞으로 뭐 점쟁이도 아니고 점쟁이도 다 맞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아무리 경, 전 진짜 아침에 사 년 됐어요. 사 년. 그 학교 명퇴를 하고 정말 정치도 하려고 도의원도 출마했다가 공, 공천도 받았는데 등록만 안 했어. 했으면 나는 당선됐어. 응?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장사도 창업만 스물일곱 개 했습니다. 제가. 장사도 해서 돈도 많이 벌어봤고, 정말 요 옆에 저 비비큐가 그 건물이 제 거예요. 그 뒤에 땅을 사서 건물을 설계도까지 뽑아놨는데 돈을 주식해서 다 잃었어. 아버지 상속재산까지 다 잃었어. 그러고 내 퇴직금 대출, 신용대출, 모든 대출을 띠란 대출을 다 받아서 돈을 다 잃었어. 그리고 퇴직하니까 은행에서 그거 가지고 주식을 하려고 조금 자금이 퇴직금이 한 이억 삼천 정도 있었는데 조금 했는데 한 달 만에 한 삼억 땄어요. 그렇게 하다가 한 두세 달 있다가 또 이재명 대선 테마주로 해가지고 또 한 삼억 잃고, 그러고더니 은행에서 내 직장 퇴직한 걸 알고 모든 주식 계좌, 금융 계좌를 다 압류해가지고 다 빼, 돈 다 뺏어 갔어. 그러고 그때 장이 좀 안 좋았어. 코로나 때 막, 막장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정말 그때까지도 저는 주식에 대한 개념이 여러분하고 똑같은 상황이었어. 내 경험만 많고 돈만 많이 잃었을 뿐이지. 그러고 나는 이 정말 컴퓨터 놓고 절도 해봤어요, 진짜. 그러고 이 화면에 대고 무릎도 꿇어봤어. 한 종목에 사십억도 넣어봤어. 그러고 제가 사이즈가 유튜브, 유튜버 중에서도 사이즈가 캐파가 커졌어. 제 말 한마디에 돈이 많이 움직이고, 사람들이 종토방 지난번에 이오플루 사십억 집어넣었거든요. 이오플루 내가 그 꼭대기 상한가 다섯 번 간 데다가 집어넣은 거야. 한번 열어봐. 이오플루. 응? 일, 아니, 그, 그래, 거기다 쳐. 응? 하, 이오플루를 사실은 내가 요거 봤, 보고 있었어요. 여기다가 사십억을 집어넣었어. 죽을 뻔했어요. 입술 부러뜨고 막 병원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 여기 떨어지니까 아우성이고, 한 사람이 칠억 집어넣었는데 막 일억 오천, 이억씩 까지니까 어떻게 되겠어? 내가 사라고 했단 말이야. 예? 내 돈이면 내가 감수하면 되지만은 내 회원들, 나 정말 제가 순수하고 착한 사람입니다. 거짓말 절대 안 합니다. 이 종목은 왜 이렇게 되느냐? 주가 조작을, 세력의 의도를 우리는 찾아내서 주가 조작을 알아야 돼. 자, 여기서 여기 뭐 합병이나 뭐 이런 거 있죠. 병합이나 뭐 이런 것들이 거친 거예요, 이거는. 아니면 정지됐다가 다시 됐던지 급락을 줬죠. 폭락을 시켰지. 말도 안 되는 폭락이죠. 예? 하한가, 하한가, 여기에 이게 뭡니까? 이게 이만 원짜리가 지금 얼마 됩니까? 삼천 원 됐으니까 말도 안 되는 하락이죠. 이 하락에서 여기서 뭡니까? 여기서 물량 다 받았죠. 그러고서로 다 받고 V자로 올리면 버티는 놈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물량을 세력은 개미를 인정사정 볼 것 없어. 싹 조져. 아주 작살을 내버려. 피눈물이 쏟아지도록. 여러분들이 거지가 되고 노숙자가 돼도 세력은 그건 인정사정 없어요. 세력은 왜? 자기도 물량을 밑에서 많이 받고 싸게 사야 수익이 많이 낼 거 아닙니까? 돈이 양심이 있습니까? 가난은 부끄러운 것이고 가난은 돈이 없는 것은 돈이 없으면 잔인해 인생이. 자, 내려가죠. 여기서 여기서 받았어. 여기서 살짝 올렸어. 뭐 들어왔죠? 가다가 올라가는 분명히 어제도 샀어. 어제도 돈이 들어와서 어제도 샀어. 여기 뭐 분명히 갈 것 같죠? 여기 이거 하한가거든요. 하한가 밑꼬리. 이거, 이거는 뭐냐? 얘들이 가지고 있던 애들이 지갑거래를 한다든지 통정거래를 한 거야. 차트를 보면 그걸 알아야 돼. 여기서, 여기서 세력이 자기 것을, 자기 주식이 있으니까 팔아야지 하한가가 나올 거 아닙니까? 에? 자기가 가진 주식을 가지고 팔아. 그러면 어디서 주가 조작을 안 걸리려면 광주, 대전, 부산 자기 팀들이 있어요. 저녁마다 회의를 합니다. 세력은. 에? 팔아. 그럼 너네가 내가 몇 시에 때릴 거니까 너네가 거기다 오천 주 단위, 칠천 주 단위, 삼천 주 단위 거기다 걸어. 그럼 거기를 때려. 그럼 지갑거리가 나애가 주식을 팔았는데 다른 놈한테 간 게 아니고 내 지갑으로 들어간 거예요, 다. 그래서 물량을 확보를 해. 물량을 확보를 했는데 V자 반등 나오면 누가 팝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 여기서 산 애들이 골로 죽여버리는 거야. 시간 거래량 없지. 거래량 없으면 건들지 마라. <clears throat> 시간 조정, 가격 조정, 가격 폭락시켜서 계속 떨어지고 있지. 여기서 더 떨어지지. 에? 여기서 한번 밑꼬리 한번 팍 줘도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벌써 한 두 달 지났죠. 두 달 지났는데 거래량 없을 때는 건들지 마. 여기 올라오더라고. 나 요거 봤어요. 요거. 에? 커서 대박. 에? 요런데 보면은 거래량이 사십이만 주, 커서가 잘못됐잖아. 사백만 주, 오백만 주지요. 그러고 주식이 십팔 퍼센트나 올라갔으니까 거래량, 거래대금, 뭐 주식 상승률 다 내가, 나는 아침에 열 시쯤에 한번 상승률 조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시쯤, 뭐 안 바쁘면 한 시 정도에 또 한번 상황, 저기 상승률 조사를 해. 그러고 장 끝나는 무렵, 장 끝나고 나서 상승률 조사를 해. 그러면 한 칠팔십 개가 차트가 모여. 그러니까 상승률, 윗꼬리 달고 뭐 거래량 터지고 뭐 많이 했던 거, 이런 것들이 다 잡혀. 뭐 패턴, 뭐라고 하지 그거 뭐, 응?
그러면 여기서 봤어요, 내가. 다음날 음봉. 원래는 바닥에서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서면 윗꼬리 밑에 닿으면 오일선 닿으면 사는 거야. 하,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커서 대봐. 요거 이십팔 퍼센트인가 그래, 이거. 이십팔 퍼센트 같죠? 상한가를 일부러 안 가는 거야. 상한가를 닫으면 누가 팝니까? 일부러 안 가는 거야. 다음날 하루 신겨, 세력, 세력이. 그 다음에 요것도 대봐. 요것도 이십팔 퍼센트야. 이십구 퍼센트 아닙니까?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 일부러 안 갔죠? 이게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거야. <clears throat> 차트를, 저는 차트 분석가, 차트 기술적 분석가예요. 응? 내가 차트는 정말 내가 우리나라 최고가 됐다고 난 자부해. 이제는 올라가는 종목도 내일 갈 종목도 찾고 주가 조작하는 것도 찾아내, 찾아내. 이따 결과를 쭉 강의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인정할 거예요. 여기 대봐. 요것도 봐봐요. 요것도 상한가 찍고 내려온 거란 말이야. 거래량 천만 주, 천만 주, 천만 주, 천만 주. 여기는 상한가 가고 여기도 상한가 갔는데 여기서 왜 상한가를 안, 안 갔겠습니까? 상한가 안 간 거는 상한가를 안 가야 개미들이 팔지. 개미들을 파는 걸 내가 뺏어와야지. 에? 이건, 이건 그 작업을 한 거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작업이 된 거야. 이거 올라오는 거 봤는데도 내가 왜 안 샀냐? 다른 종목에 들어가 있으니까 안 샀어. 그런데 여기, 여기, 요날, 이거 좀 내려봐. 이거 치워봐, 커서. 여기서, 여기서 청주에 있는 두 분이 소방관이야. 두 분이 여기를 오셨더라고. 그래서 같이 앉아서. 근데 그 사람이 알테오젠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알테오젠 뭐 급등할 것 같은. 그럼 알테오젠을 팔아라. 그리고 여기다 몰빵을 쳐라. 그랬더니 금방 팔고 나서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상한가를 닫아버린 거야. 그러고서 밥 먹으러 갔어요. 근데 밥맛이 전혀 없는 거예요. 나 이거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다음날 상한가 가고 여기서, 여기서 완전히 개미를 털고 여기서, 여기서 상한가 여기까지 끌고 올라. 이게 이거 하나 파란 음봉 하나로 세력이 나갔다. 아니다. 나는 여기서도 샀어요. 여기서도. 사실은 여기서도 사서 여기서 팔고 여기서 또 샀어 나는. 그런데 계속 까졌지. 그런데 나는 대응이 되니까 나는 팔고 다시 잡으려고 하다가 나는 결국엔 안 잡았어. 중간에 여기서 한번 잡았어. 떨어지잖아. 에? 여기서, 여기서 갈 듯 하더니 계속 떨어지더라고. 환장하겠더라고.
그런데 이것도 거의 상한가거든요. 삼, 여기다가 한 분이 칠억 박은 분도 있고 이, 삼억 박은 분도 있고 사, 오억 박은 분들 꽤 많아. 여기에 사십억을 박았어. 내가 유튜브를 찍으면 유튜브 네이버 다음 이오플로우 종토방에 들어가면 내 이름이 제일 세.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조작까지 벌, 벌렸냐. 김국진이가 다 팔으라고 했다. 손, 김국진이 다 손절했다. 다 나갔다. 김국진이 박살났다. 이런 내용으로 그냥 나도.